저그 지겹다 진짜. 잠깐만. 와, 100승 54패. 아, 왜 그러냐 진짜 나한테. 아, 미치겠네. 저거 왜 이렇게 많이 뜨냐? 아, 근데 저거 떠도 되는데 저저테야. 아, 전판도 저저테였죠? 2판도 저저테예요. 거기다 잘합니다. 2판은 또 상대. 거기다 투토스 셀렉. 아, 잠깐만. 가령 가자요. 발린 가자. 이거 답이 없어요. 왜냐면 진짜 답이 없어. 왜냐면 9시에 혼자야 못 막아요. 우리 다 째면은 상대가 투토스고 잘한다 쳤을 때 절대 못 막습니다. 이거는 전판처럼 좀 도박을 해야 돼요. 빠른 저글링 빌드 가자. 이거는 링으로 끝내야 돼. 한번 어떻게든. 화이팅 화이팅. 제가 오더할게요. 상대 푸푸테 같은데 느낌이. 푸푸죠? 7, 8단계. 아, 일단 3시 가자. 제일 가까운 곳이 3시기 때문에 일단 3시를 갈게요. 괜찮아요. 가자. 프로다, 프로다. 9시 프로. 이거 10일 가자요. 프로니까 10일 가자. 수상하다. 10일 가자, 10일. 이래. 제발, 제발, 제발. 제발, 제발, 제발. 제발, 이거 포토 무조건 까야 돼. 제발. 까야 돼, 뚜까야, 까야 돼. 3부? 3부? 아, 안 돼, 안 돼, 안 돼, 안 돼. 아, 빼자, 빼자, 빼자. 안 돼, 안 돼. 이거 안 돼. 이거 일단 9, 7 먹자, 일단. 자, 오실러 먹고. 오케이, 11고, 11고. 그럼 잘해서 밀자.
11고 11고 9. 저 아래 포토 님 오른쪽. 가자 형 제발 가자. 컨으로 밀어야 돼. 나 여기 이 포토 형 위에 포토. 그렇지. 가자. 나 왼쪽 포토. 형 위에 포토. 오 좋아요. 컨트롤 미쳤다 우리. 우와 컨트롤. 자 우와 갈색형 나이스. <laughs> 오케이. 일단 오케이. 일단 오케이. 일단 오케이. 와 컨트롤 깔끔했다 둘 다 방금. 자 9시 드론. 이제 드론. 이제 드론. 이거 먹자 먹자 먹자. 이거 먹자. 이거 먹자. 먹자. 이거 먹자. 오케이. 먹고 probe 잡고. 오케이. 또 먹자 먹자. 먹고 먹자 먹자 먹자. 다 먹어 다 먹어 다 먹어. 테란이 오버 주고. 좋다. 지금 나와 있는 거 다 먹어. 자, 이것도 먹어 이것도 먹어 이것도 먹어. 오케이 오케이. 모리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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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뒤 뒤 뒤. 이것도 먹자. 오케이 오케이. 다시 다시. 자 이러면서 7시 테크 체크해야 돼요. 7시가 테크가 어디까지 올라왔는지. 일단 3시형 게이트 많기 때문에 3시형은 테크가 느려요. 다시 테크 체크. 11시 살았는지 체크. 11시 살았는지 체크. 테크 둘 다 느리다. 둘 다 없다. 12시 체크, 6시 체크. 9999999999999. 3컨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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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3컨. 빼자 빼자.
저그 형 잘 째고 있고, 히드라. 저도 지금 잘 째고 있고요. 오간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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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형 오간다. 다섯시 형. 오케이, sunken 지었고. 자, 저한테 안 오기 때문에 저는 sunken 안 짓고 빨리 드론 더 째서 히드라 빨리 땡깁니다, 최대한. 다시 형한테 가기 때문에 저는. 자, 상대가 물량 위주라서 물량 조심하면 돼. 자, 수비 good. 오케이, 좋았다. 이제 테란 형. 형 이제 테란 형이 센 잡아줘. 아씨, 엇박자 타이밍 오네. 하지만 이거 먹게 되면 괜찮죠? 먹기만 하면. 이거 먹으면 돼, 괜찮아. 이것도 결국엔 이득이에요. 어쨌든 지금 상황에서는 발업되긴 했는데. 자, 안전하게 드론까지 비벼주면 퍼펙트.
중국집아재님 별풍선 100개 감사합니다.
이러면 오히려 더 좋아요.
뭐냐 키키키키키키은 리셋됐구나 뚜가야 시오시오시오시오 축하한다.
더 좋아, 더 좋아, 더 좋아. Lair 누르고 spawn이 깨지기 전에. 자, 개꼬라바. 오케이. 아, 우리 중급자 하자님 100개 감사합니다. 리셋 됐습니다. 다시 올라갑니다. 다 먹. 자, 오히려 <laughs> 이득입니다, 지금. 오히려 끌어들여서 다 먹었습니다. 셋이 가자. 가도 돼, 형들. 가자, 가자. 셋이 가자. 나이스! 와, 다행이다. 후, 다행이다.